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소산님 에둣에 맞춘 노래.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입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팔십 편은 아삽에 의해서 쓰여진 시로 소산님 에둣에 맞춘 노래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산님이라고 하는 이러한 표현은 백합이나 또는 그와 같은 곡조의 노래를 모아둔 악보책 또는 백합 모양의 악기 또는 그것에 따라 부르는 이러한 노래라고 보여지고 있으며, 에둣이라고 하는 것은 증거라는 의미가 있는데 주로 시편에서 권면, 명상과 관련된 본문에 빈번하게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사님 에둣, 즉 증거의 백합들이라고 하는 표현은 당시의 히브리인들에게 잘 알려진 곡조에 맞추어서 본시를 권면하고 명상하여 낭송하라는 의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시는 표제의 저술 배경과 시기에 대한 언급이 없기 때문에 어, 말씀 속에서 찾아볼 때에 이 절에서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 등의 이름이 거론된다는 점과 또 여러 내용들을 통하여서 특별히 십이 절과 십육 절에 대적에 의해 파괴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아서 대부분의 이러한 학자들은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후 예루살렘 지역으로 피신한 이스라엘 사람들에 의해서 불려진 것으로 보고 있기도 합니다. 특별히 시편 이 팔십 편은 앞에 칠십구 편과 밀접하게 이어지고 있는데 두 시편 모두가 공동체에 대한 이 애가로서 이방인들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당하며 또 멸망에 대하여 애통하고 회복을 간구하는 내용이 표현되고 있고, 이제 다시 그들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간구하는 내용을 배경으로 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구 편은 마지막을 보게 되면 주의 백성, 주의 목장의 양으로 이렇게 맞춰지고 있고, 또 시편 팔십 편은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이렇게 부르면서 마치 칠십구 편의 끝과 팔십 편의 시작이 서로 연결되는 듯한 느낌을 가지고 시작되고 있습니다. 본문은 다섯 개의 구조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능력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돌이켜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이 시인인 아삽의 기도의 내용들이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사 절부터 칠 절까지는 여전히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이 참담하고 이 혹독한 심판으로 인하여서 여전히 원수들의 비방과 조롱으로 탄식하여서 속히 이 고통이 끝나기를 간구하는 기도와 회복의 내용들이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찬란했던 그러한 역사를 기억하여 그분께서 심으신 포도나무가 풍성하여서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고 산들을 가리고 강과 바다에 넘칠 정도로 풍성하고 왕성했던 이스라엘의 역사를 시인이 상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그러나 하나님으로 인하였던 이 풍성했던 포도나무 이스라엘이 이제는 지나가는 모든 이들과 멧돼지와 들짐승으로, 들짐승의 침입으로 찢기고 상한 일들을 겪게 되었음을 토로하고 또 상한 포도나무를 다시 돌보아 주시기를 기도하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은 다시 힘있게 주의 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생케 하시고 기쁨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해달라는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마지막으로 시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만약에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떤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될까요? 얼마 전에 한 피씨방에서 끔찍한 일이 벌어진 일을 뉴스로 이렇게 접하게 되었습니다. 피씨방 알바생이 자신의 자리를 치워주지 않는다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돈 몇천 원 손해봤다는 이유로 알바생과 이렇게 실랑이를 벌이다가 분노를 참지 못하고 사람을 죽이는 처참한 일들을 우리가 뉴스 기사로 접해보았을 것입니다. 한 생명을 너무나도 쉽게 여기고 죽이는 우리 사회의 슬픈 자화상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뉴스를 보면서 생각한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이스라엘이 겪었던 참, 참담한 모습과도 너무나도 닮았다는 것을 생각해지게 되었습니다. 사단의 유혹이 가득하여서 마지막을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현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삶이 아닌 서로를 미워하고 또 시기하고 또 질투하면서 끝내 서로를 죽이는 이러한 사단의 역사, 또 멸망의 시대를 살아가는 죄된 모습임을 우리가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비참한 현실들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무엇을 생각하며 나아가야 될까요? 먼저 이 땅을 이렇게 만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책임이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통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는 존재가 되어야 하지만 오히려 빛을 비추지 못하고 죄악에 물들어서 믿지 않는 이들에게까지 멸시와 조롱을, 조롱을 받고 있는 모습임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과 같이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이 참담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은 소망과 위로가 없는 곳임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은 바로 나그네와 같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슬픔과 고통뿐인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육체의 소욕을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둘 수 있는 여러분들의 귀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 없는 비참한 현실에 놓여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었기 때문에 죄악에 놓여서 참담한 현실을 겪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방의 원수들로 인하여서 처참하게 짓밟힘을 당하고 조롱당하여서 슬픔으로 눈물을 흘리는 안타까운 그들의 상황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왜 그들에게 이러한 일들이 오늘 발생하게 되었습니까? 바로 끊임없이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 듣기를 거부한 이스라엘의 죄의 결과의 모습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참한 현실로부터 시인은 하나님이 다시 돌이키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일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일 절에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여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 일 절에 나타나고 있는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늘 아버지의 사랑 가운데 귀하고 사랑스러움을 받았던 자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그가 형들의 시기로 인하여서 노예로 팔려가서 많은 고난과 좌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신실하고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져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이런 고난과 아픔의 상황에서 온전히 세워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를 인도하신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끝까지 신뢰하며 나아갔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목자와 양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에 순종해야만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목자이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기 생각에 옳은 길로 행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사나운 맹수의 공격을 받아서 상하고 찢겨서 사망의 위기에 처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주신 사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아멘. 시인을, 시인은 오늘 사 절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어느 때까지 노하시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그의 심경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은 그들이 눈물의 양식을 먹고 마실 정도로 슬픔이 가득했다라고 이렇게 표현되고 있고, 원수로부터 다툼과 조롱의 대상이 계속되고 있었음을 그 뒤이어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수많은 백성이 학살당하고 짐승처럼 노예로 끌려가는 참상을 그들이 경험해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죄가 얼마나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또 고통 가운데 놓이게 하였는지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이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너무나도 쉽게 죄에 대해서 간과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어떤 죄도 결코 가볍, 가볍지 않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상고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육신의 고통으로 영원한 형벌의 눈물을 마시는 이 비참함을 경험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항상 돌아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일들을 겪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삼 절과 칠 절, 십구 절을 통하여서 반복적인 이 시인의 간구처럼 오직 하나님께만 은혜를 간구하고 죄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 시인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포도나무에 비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택한 이스라엘을 출애굽하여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시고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 은혜가 얼마나 차고 넘쳤는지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모든 나라와 열방에까지 미치는 은혜가 부어졌다고 이렇게 그 표현들이 비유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이 절을 보게 되면 그 담을 허셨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악의 결과가 앞에 은혜와 너무나도 상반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린 인생들이 얼마나 처참하게 짓밟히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 상황 가운데서도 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들을 돌보시고 돌이켜 구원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시인이 이렇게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까? 모든 소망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그가 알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진정으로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할 분이 누구입니까? 우리는 주님 품 안에 있을 때만이 진정한 소망과 위로를 얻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다는 이 소중함을 모르고 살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마치 사랑하는 이가 우리 곁을 떠나서 이별을 고할 때야 비로소 그가 베풀었던 사랑과 감사함을 우리가 깨닫게 되듯이 우리는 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감사함을 기억하면서 슬픔에 처하지 않도록 늘 우리의 마음을 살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여러분, 우리 곁에 계신 하나님을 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소중히 여기시고 주님을 떠나서 이렇게 고통과 눈물을 흘리지 않도록 오직 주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함이 우리 삶에 넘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삶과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늘 끊임없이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처한 환경이 이렇게 말씀 가운데서 고통 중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께 소망을 가지고 간구하며 다시 그 은혜와 사랑을 회복하는 여러분들의 귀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끊임없이 저희들의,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희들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목자를 떠나서 방황하고 있는 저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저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주님 죄악 가운데 빠져 결국 많은 이방인들로부터 조롱과 멸시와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저희들 늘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저희들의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귀한 하루를 쉬었습니다. 이 귀한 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 저희들 빛, 주님의 빛을 비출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온전하게 주님의 품 안에서 세워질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